우리의 말과 행동과 표정과 태도로 표현되는 것은 우리 내면에 무엇이 쌓여 있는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안에 있는 것이 밖으로 표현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내면에 무엇을 쌓아가느냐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선한 것을 쌓으면 선한 것이 나오고 악한 것을 쌓으면 악한 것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밖으로 표현되어지는 말과 행동을 보면 그 사람의 내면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장 67절부터 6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아멘. 사가랴의 집안은 정말 대단한 것 같지 않습니까? 방금 읽어드린 말씀 가운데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가랴의 아들인 세례 요한도 모태에서부터 성령 충만하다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고요. 세례 요한의 어머니인 엘리자벳도 성령 충만하여 그에게 문안하러 왔던 마리아와 그 태중에 있는 아기 예수님을 향하여서 복되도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온 집안이 성령 충만한 가정입니다. 올해 우리의 가정들도 이러한 성령 충만한 가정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남편도 아내도 자녀도 성령 충만한 한 해가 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사가랴가 성령 충만하여서 밖으로 표현되어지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언과 찬송이었습니다. 사가랴의 예언과 찬송을 보면 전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에 대한 찬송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가랴의 내면 속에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마음에 품으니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예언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이러한 사가랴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참 도전이 됩니다. 내면에 성령이 충만하여서 입술에서 표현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일을 예언하는 것이 올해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마음속으로 다짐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내면에 성령이 충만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회개입니다. 철저한 회개입니다. 내 자신을 철저하게 비워내야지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한 해가 되려면, 또 그런 한 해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는 지난날을 돌이켜보며 하나님 앞에서 회개와 눈물과 참회를 해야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이 새해가 작년과 무엇이 다릅니까? 새해를 출발했지만 작년과 아무런 변화 없이 작년과 동일한 새해를 맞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새해가 새해가 될 수 있는 것은 작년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일들을 청산해야 합니다. 작년 21년에 있었던 묵었던 것들을 비우고 버릴 때 진정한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것이죠. 새해가 새해가 될 수 없는 것은 작년에 가지고 있던 것들을 버리지 않고 그대로 품고 있기 때문에 새해가 새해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새해가 진짜 새해가 되기 위해서는 2021년 작년에 있었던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죄악과 잘못된 습관들을 떨쳐버리고 지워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우리는 새해를 시작해야 합니다. 이제 새해가 되어서 5일밖에 지나지 않았으니 지금이라도 우리가 버려야 할 것, 우리가 지워야 할 것, 잘못된 습관들, 고쳐지지 않은 것들, 회개하지 않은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과거의 모든 것들을 회개하고 버려내고 성령 충만케 되어 올 한 해는 우리의 입술에서 찬송과 하나님께서 하셨던 구원의 역사를 우리의 입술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